신경 함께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구십일 장입니다. 찬송 구십일 장 찬양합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구약성경 욥기 제이십팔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욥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으며 사람은 어둠을 뚫고 모든 것을 끝까지 탐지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광석도 탐지하되 음식은 땅으로부터 나오나 그 밑은 불처럼 변하였도다. 그 길은 솔개도 알지 못하고 매의 눈도 보지 못하며 사람이 굳은 바위에 손을 대고 산을 뿌리까지 뒤덮으며 누수를 막아 스며 나가지 않게 하고 감추어져 있던 것을 밝은 데로 끌어내느니라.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 없구나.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니 황금이나 수정이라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 장식품으로도 바꿀 수 없으며 구스의 황옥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순금으로도 그 값을 헤아리지 못하리라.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려졌으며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그때에 그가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탐구하셨고. 아멘. 감사헌금 최동순 권사님 일천번째 예물 정보묵 정태웅 박상엽 박라온 최영근 주님께 예물 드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갑자기 추워진 날씨로 우리의 육체는 움츠러들지만 또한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고 주님 앞에 구별하여 기도의 시간을 허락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삶의 하나하나 감사하지 않은 부분이 없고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하나님을 향한 고백에는 은혜에 대한 만족을 하지 못하고 그러한 것들을 더욱더 불평하며 하는 이야기들만 가득했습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 시간 주님의 은혜를 하나하나 기억하며 감사하게 하시고 주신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임을 듣고 마음판에 잘 새기게 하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올 때 예물을 준비하여 드립니다. 감사한 마음을 담아 자녀손들의 이름을 적고 또한 기도의 제목과 함께 넣어드리오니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기도의 제목도 들어주셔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선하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욥기 삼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를 좀 보면 이 욥과 세 친구가 세 차례 걸쳐서 변론하는 이야기를 기록을 했습니다. 욥이 고통을 받고 나서 친구들이 찾아왔고 욥이 한탄을 한 이후에 엘리바스가 이야기를 하고 욥이 변론을 하고 또 빌닷이 이야기를 하고 욥이 변론을 하고 또 소발이 이야기하고 욥이 변론을 하는 세 차례에 걸친 변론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변론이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욥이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욥과 세 친구들은 오랫동안 논쟁을 주고받았습니다. 이 얘기 저 얘기 주고받았지만 욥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친구들이 어떠한 지혜도 없어 보였고 여전히 자신을 위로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결국 서로 주고받은 변론은 무의미하게 되었고 아무런 결론이 없이 마쳐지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욥기 이십팔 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은 세상 모든 보화보다 뛰어난 이 지혜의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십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은 이 지혜라는 것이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발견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은 인간이 가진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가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욥은 인간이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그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광부를 예로 들었습니다. 은과 금과 철과 동과 같은 이 금속은 자연에서 쉽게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광석을 캐내고 재련을 해서 얻어내야 하는 것들인데, 이러한 과정 가운데에 보여지는 인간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가를 이야기하고 있지요. 삼 절 말씀을 함께 좀 보면, 사람은 어둠을 뚫고 모든 것을 끝까지 탐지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광석도 탐지하되 라고 말합니다. 고대 근동에서 이 땅속은 죽은 자들의 장소이면서 사람들에게 공포와 두려움을 주는 장소로 인식이 되었습니다. 광부가 좋은 금광을 찾기 위해서는 사람들로부터 무슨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땅속 깊은 곳까지 들어가서 이 갱도를 만들어야지 광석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지하 깊은 곳은 사람들에게 공포와 두려움을 주는 장소였지만 이 광부에게는 줄 하나에 의지한 채 두려움 없이 광석을 캐낸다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땅의 표면에서 농사를 짓고 그에 자라는 식물들을 통해서 먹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땅속 그 깊은 곳, 즉 광부들은 열심히 일하는 그곳에서 온갖 위험이 난무하지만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비밀스러운 곳이라는 거죠. 공포스러운 곳이지만 그곳에는 청옥이나 사금과 같은 보석들을 품은 광석들이 다 숨겨져 있습니다. 이러한 광석을 찾아내려면 먼저 어떠한 이 광석이 숨어있는 장소를 찾아내야 하는데 그 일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 시력이 좋은 솔개나 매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만약 이 광석이 지상에 있다면 사람의 눈보다 더 좋은 매, 솔개나 매가 먼저 정확히 찾아냈을 겁니다. 그러나 이러한 광석이 땅속에 있기 때문에 아무리 시력이 좋은 매나 솔개도 찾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용맹한 짐승이나 동물의 왕이라고 말하는 사자라도 지나가지 못합니다. 동물들은 땅 위에 살아가면서 다른 동물들을 사랑하면 사냥하는 겁이 없는 동물들입니다. 그렇지만 땅속 깊은 곳까지 인도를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사람이 신체적으로는 동물들에 비해서 참 부족합니다. 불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능력을 가질 수 있는 건 지혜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욥은 사람이 굳은 바위를 조각하고 산을 뿌리까지 뒤엎을 정도의 능력을 갖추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단단한 바위에 물이 흘러갈 수 있을 길을 낼 뿐만 아니라 물이 스며나가지 못하도록 그것을 막을 수 있고, 땅속에 숨어있는 보물을 눈으로 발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감추어진 것까지 밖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 능력이 사람에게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간에게 놀라운 능력을 주셨지만 인간이 얼마나 어리석은 모습으로 살아가는지를 탄식하면서 지혜의 출처에 대해서 먼저 질문을 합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가? 이 질문은 욥이 지금까지 사람들이 보화를 얻는 과정을 왜 이야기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방법, 인간의 노력으로는 참 지혜를 얻을 수 없다라는 걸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금이나 은이나 보석들은 매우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거쳐야 하지만 노력하면 얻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참된 지혜라는 건 인간의 노력으로만 구할 수 없다라는 거죠. 욥은, 지, 욥은 사람이 지혜의 값을 알지 못하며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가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지혜란 우리가 단순히 어떠한 사물이나 현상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지식적 능력이 아니라 한 인간이 살아가는 어떠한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지혜는 다른 보화들보다 달리 땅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다라는 거죠. 왜일까요? 참 지혜는 인간의 노력으로는 닿을 수 없는 하늘보다 높고 음부보다 낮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해서 욥은 참 지혜가 세상의 어느 귀한 보화와도 비교할 수 없이 귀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순금과 은과 오빌의 금과 또한 청옥수나 남보석이나 이러한 것들은 지혜와 바꿀 수도 없고 이것들을 지혜를 살 수가 없다라는 거죠. 모두가 이렇게 값진 지혜와 명철을 얻고 싶어 하지만 이들이 있는 곳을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지혜와 명철이 머무는 그 처소는 사람이나 동물 모두에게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칠 절과 팔 절에서 땅속 깊은 곳에 다다르는 길이 가장 놀라운 시력을 갖고 있다는 새와 가장 용감한 동물에게도 감춰진 것처럼 지혜와 명철이 이르는 길은 사람도 알지 못하고 아무리 뛰어난 지혜가 있는 사람도 분명 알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욥은 모든 생물, 특히 먼 곳까지 볼 수 있는 하늘의 새들도 또한 지혜와 명철의 근원지를 볼 수 없고 이 세상의 모든 존재에게 찾아오는 멸망과 사망도 지혜가 있는 것을 귀로 들었을 뿐 어디에 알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혜의 근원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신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에 이른 길을 알고 계시다는 건 하나님께서 지혜를 소유하고 있다는 것이고 그 지혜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온 세상을 다 살피시고 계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속한 모든 것들의 법칙을 하나님께서 정하셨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이 그 지혜의 근원을 알고 계신다라는 거죠. 공중의 새가 아무리 멀리 본다 할지라도 하나님보다 멀리 보지 못합니다. 멸망과 사망이 이 세상의 모든 존재를 알고 결국 찾아오지만 하나님의 지식과는, 지혜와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모든 만물은 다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던 욥은 자신을 비난하는 친구들이 마치 자기들만이 하나님의 지혜를 알고 있다라는 그 이야기를 반박하고 자기들 주장을 마치 신적 지혜로 이해하는 것들을 강요하는 것에 대해서 회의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와닿지 않은 거예요. 욥은 이제 하나님의 지혜에 대한 말씀을 정리하면서 지혜를 얻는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여기서 주를 경외하고 떠난 사람은 바로 욥 자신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지혜라는 건 하나님과의 맺은 관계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먼저 창조주로 인정하고 악에서 떠나 바른 삶을 살아갈 때에 경험하는 것을 욥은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오늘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욥은 하나님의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욥뿐만 아니라 잠언 기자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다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얼만큼 하나님을 경외하고 계십니까? 경외한다라는 말은 공경하면서도 두려워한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얼만큼 공경하십니까? 이 예배를 얼만큼 마음을 다해서 지금 드리고 계십니까? 이 새벽 예배뿐만 아니라 모든 예배 가운데 속회 예배까지도 얼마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얼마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살아가십니까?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나를 보지 않기 때문에 아이, 하나님 잠깐 눈 가리고 계세요.
하나님 눈 잠깐 감으시면 제 인생이 편합니다. 그리고 다시 교회당 와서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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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치면서 기도하는 것들이 어찌 보면 우리의 이중적인 모습이 아닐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삶은 분명 다릅니다. 그들의 행동 하나하나, 입술을 통해 나오는 말 하나하나가 하나님이 지금 나를 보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조심할 수밖에 없어요. 경솔할 수가 없습니다. 겸손합니다. 솔로몬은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한다라고 경고합니다. 우리가 탐욕을 추구하면 지혜와 명철을 잃어버린다는 사실을 솔로몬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세상의 어떠한 기준을 지켜야 합니다. 그럼 우리에겐 또 다른 본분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백성이라는 겁니다. 세상을 살아가지만 우리의 삶의 기준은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이 아침 나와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때에 주신 말씀이 내 삶을 움직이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내 생각과 내 뜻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지배받고 살아가는 삶. 또한 우리가 무엇을 하기 전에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의뢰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뭔가 애를 쓰고 노력하는 삶. 하나님을 부르짖고 기도하지만 그 응답을 받았지만 그 응답을 무시하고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했을 때는 하나님 뜻이 틀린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바라고 소망하는 건 우리가 무언가를 더 얻기 위해서 애쓰기보다는 또 내가 가진 짧은 지식과 경험과 쌓여진 것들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상황을 이해하기보다는 하나님께 주신 그 지혜와 명철을 가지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힘쓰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좋으신 주님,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우리는 나의 경험과 지식을 통해 얻었다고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는 기도보다는 내 삶을 채우고자 하는 것들로만 주님 앞에 간구했습니다. 우리의 삶 먼저 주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늘 나를 지켜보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늘 나와 동행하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내가 하는 행동과 입술을 통해 나오는 모든 소리 역시 하나님 앞에서 하고 있다는 걸 기억하고 그를 통해 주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게 하옵소서. 바라고 소망하기는 주님을 믿는 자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문제를 바라보며 해결하는 지혜가 아니라 우리들에게 선물로 주신 성령의 지혜와 명철을 따라 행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죄로부터 멀리 떨어진 삶, 하나님 보시기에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믿음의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삶의 자리에서 어려움 없이 오늘 하루도 선물로 주신 그 시간을 잘 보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수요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이 예배를 나올 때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먼저 예배를 준비하게 하시고, 이 자리에서 선포되는 그 말씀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임을 기억하며 또한 그 말씀 또한 마음에 잘 심고 전하는 자 듣는 자 모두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